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말씀드릴 거냐면요. 임고날 반드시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임고를 저는 어쨌든 3번을 봤잖아요. 그쵸? 이제 저보다 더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제가 3번을 본 입장으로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를 주관적으로 조금 추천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뭐냐면은 임고날 첫 번째로는 반드시 복기를 하셔야 돼요. 복기. 복기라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답안을 뭘 작성을 했는지 시험이 끝나자마자 집에 와가지고 한번 타이핑이든 손으로든 정리를 해보시는 거예요. 보통 시험이 끝나면은 아, 난 끝났다. 이제 1차는 당분간 해방이야. 결과 나올 때까지 나는 이 시험 이제 끝이야. 라고 해서 아예 정말 전공책 다 덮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 다 버리고 그 다음 답안을 뭘 썼는지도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그 상태로 그냥 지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실제 재수 때 조금 그랬었고요. 근데 이러고 나니까 한 달 지나가지고 1차 결과가 나왔을 때 내가 왜 떨어졌는지를 모르겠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1차 끝났을 때 점수가 나오지만 그때는 2차가 끝나야지, 그러니까 최종 합격 발표가 나야지만 제 점수를 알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최종 점수를 받고 나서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점수인지. 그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복기라고 해야 되나요? 답안이 어땠는지도 그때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강사님의 답안에 올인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내 기억으로 썼던 거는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굉장히 두루뭉술하고. 그래서 삼수할 때 정말 도움이 하나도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추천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무조건 복기를 하셔라. 그래서 복기를 하셔서 이제 채점을 스스로 강사분들이 올리는 모범 답안이랑 이제 스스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칼채랑 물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칼채로 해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칼채는 진짜 완전 키워드 위주의 채점이어가지고 키워드가 안 들어가면은 점수를 이제 팍팍 깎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도 복기를 바로 그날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도덕과 카페도 한번 올려봤었는데 제가 칼채했을 때는 어쨌든 40점대 후반 정도가 나왔거든요. 아무리 물칠해도 55점 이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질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 1차에서 난 끝났구나 생각을 하고 그냥 2차 준비는 약간 그냥 지도서 요약을 하는 정도? 그 정도로만 준비를 했었어요.
그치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스터디를 하기는 했다는 거죠. 그래서 임고날 추천드릴 거 첫 번째는 반드시 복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2차 스터디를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2차 스터디를 언제부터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보는 질문이 이제 아, 저는 붙을 줄 몰랐는데 붙었어요. 2차 지금부터 준비해도 되나요? 이런 것도 꽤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저도 제가 붙을 줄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붙을 줄 모르는 상태였는데 저만 그랬냐? 제가 같이 스터디를 하고 그 다음에 같이 그 해에 붙었던 후배들도 다 자기가 붙을 줄 몰랐어요. 1차 때. 그러니까 제때 많이 뽑기도 했고 물체이기도 했던 것도 있지만 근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아, 난 이거 반드시 100% 붙을 거야. 1차 시험을 보자마자 그렇게 느끼는 경우는 굉장히 극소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느꼈다고 하더라도 그냥 나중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느껴도. 왜냐면 2차에서 변별력이 꽤 큰 시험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라서 1차 때 아무리 확신을 가져도 2차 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차 때 내가 시험을 잘 봤건 못 봤건 무조건 2차 시험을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2차 시험이 생각보다 정말 힘들어요. 정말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초기부터 준비를 해야지만 정말 그나마 시간을 가지고 거의 3주, 4주의 시간을 가지고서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점점 이제 2차 시험이 빨라지는 추세잖아요. 왜냐면은 발령을 좀 더 빨리 내기 위해서, 발령을 빨리 내서 신규 교사들을 적응을 빨리 시키기 위해서 점점 2차 시험이 빨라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길어봤자 이제 결과가 나오고서 3주? 4주 정도의 시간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임고가 끝나고서 바로 집에 오시면은 책상 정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무조건 복기부터 하세요. 내가 시험지를 딱 보고 내가 키워드를 이제 어떤 식으로 썼는가 키워드를 쭉쭉쭉 써 내려가신 다음에 그 키워드를 조합해서 내가 어떻게 문장을 만들었는가를 신경 쓰셔서 타이핑을 쭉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한마음 카페든 아니면은 같은 과, 도덕과 같은 경우에는 도덕 교사가 되고 싶어요 카페에서든 무조건 2차 스터디원을 구하세요. 근데 여기서 역시나 고려해야 될 사항은 지방에 살고 있는데 어떡하나요? 노량진에 가야 되나요? 스피치 학원에 가야 되나요? 논술학원은 둘째치고 논술학원이 아니고 또 뭐였죠? 면접 학원을 다녀야 되나요? 이러시는데 학원을 다짜고짜 등록을 해라. 반드시 이런 게 아니라요. 저도 스피치 학원이나 면접 학원 안 다녔고요. 그 다음에 면접 대비 특강도 따로 신청을 안 했어요. 그냥 전태령 강사님께서 무료로 해주시는 면접 특강 있잖아요. 그거 분명히 올라오거든요. 그런 거를 한번 보고서 그 다음에 무료로 나눠주는 자료들, 그 다음에 검색해서 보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노량진 가서 스터디 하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굳이 오프라인 스터디를 먼저 시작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 친구를 보니까 오프라인 스터디를 꾸준히 하는 친구도 있지만 오프라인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점이 좀 있냐면은 단점이 조금 커요. 그러니까 만났는데 스터디원의 역량치, 그러니까 스터디원이 알고 있는 정보에 따라서 너무 내 자신이 좌지우지되는 게 너무 커요. 그리고 같은 과로 구할지 다른 과로 구할지는 각기 조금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보통은 같은 과목인데 다른 지역에 붙으신 분들을 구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을 구하는 게 나중에 구하려면 조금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임고 이제 보신 날 당일 저녁부터 보시면은 스터디 구하는 글들이 쭈루루룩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지역 무슨 지역 무슨 지역 지금 모였으니까 무슨 지역 선생님 구합니다. 라는 식으로. 아직 1차 결과가 나오지도 않은 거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스터디를 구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강원이니까 만약에 제가 온라인으로 스터디를 해야 됐다 그러면은 강원 말고 서울, 경기, 뭐 아랫지역, 뭐 대구, 충남 뭐 이런 지역으로 한 사람 한 사람씩 구해서 거의 한 5명 정도, 5명 이상 되면 너무 많아요. 6명 되면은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4명, 5명 정도를 구해서 어떤 식으로 스터디를 하느냐. 우선 지도서를 보고서 교과서를 보고서 요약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내가 판서를 하면은 이 내용을 어떻게 가르칠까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면접 같은 경우에는 면접 시책, 그 다음에 면접 기출, 이거를 내가 분석하고 읽는 거부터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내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강원도 같은 경우는 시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경기도도 뭐 그렇겠지만, 그래서 시책을 보고서 외우는 거, 그 다음에 교과서 보고 외우는 거. 요즘에 교과서가 이제 생활과 윤리랑 윤리학 사상 범위까지도 확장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꼭 반드시 봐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걸 전부 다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 그러니까 진짜 임고 공부하듯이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요약을 쭉쭉쭉 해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조드리는 거는 첫 번째는 복기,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2차 수업 시연과 면접 준비. 근데 이거는 공부 요약부터 시작을 하시라는 말씀을 꼭 반드시 드리고 싶어요. 전 그래가지고 어땠냐면은 합격 발표날, 아, 난 이제 떨어졌다. 난 이제 떨어졌으니까, 아, 그래, 나는 기간제 해야지. 그리고 이제 못 만났던 선배들이랑 약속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후배들이랑도, 아, 약속을 잡지도 않고 그냥 그 선배들이랑만 만나서, 아니 뭐 당연히 떨어졌겠지, 한번 술이나 먹어야겠다 이러고 학교에서 한번 보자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전화가 온 거예요, 조교쌤한테. 저희 과는 작아가지고 그 수험번호를 다 알고 있었거든요. 오늘 제가 그날만은 아, 이제 늦잠을 좀 자야겠다 이러고서 이제 한 9시 반, 10시 넘어서까지 자는 터라 그렇게 자고 있었는데 9시 좀 넘어서 조교쌤한테 전화가 오더니 축하해, 너 붙었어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자다가 벌떡 일어났어요. 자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바로 그 느려 터진 노트북을 틀고서 접속을 해서 확인을 했더니 정말 제 수험번호가 엑셀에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순간부터 어땠냐면은 첫 번째로는 저랑 같이 스터디했던 이제 사람들이 붙었나 이거부터 이제 조교쌤한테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완전 패닉이었어요. 완전 패닉. 나 붙었네? 뭐 해야 되지? 모르겠다. 우선 학교부터 가자. 이런 생각이 굉장히 컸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갔고 그 다음에 선배분들이 꽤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이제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과 그 전해에 붙었던 선배들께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2주일 동안 학교에 다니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꽤 체계적으로 준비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6명이랑 같이 스터디를 했어요. 실제 오프라인 스터디를 계속해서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계속해서 또 아는 사이다 보니까 칭찬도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자존감 올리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됐거든요. 근데 저같이 사는 지역에서 대학교를 다니는 경우도 흔하지 않은데, 그죠? 그 다음에 후배들이랑 이렇게 같이 붙어가지고 같이 스터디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꼭, 꼭, 꼭 2차를 꼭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스터디를 구하셔서 시작을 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보통 토요일에 시험이기 때문에 일요일은 쉬고 월요일부터 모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스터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스터디를 하실 분은 온라인으로, 굳이 지방에 살고 계신 분이 서울로 가셔서 할 필요는 없고요. 여건이 안 되시면은 온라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오프라인 스터디라도 이제 시작을 꼭 하시길 바래요. 이제 말이 좀 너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제 점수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1차가 교육학이 지금 보니까 제가 자꾸 기억이 헷갈렸었는데 저 교육학 13점 맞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복귀한 게 있어요. 복귀해가지고 수기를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교육학이 13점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충격을 먹었던 점수고요. 그 다음에 전공 점수가 56.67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55점 이상이 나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56.67이 나온 거죠. 꽤 물체였어요. 물체. 그래서 전공 총 점수가, 전공과 교육학 총 점수가 69.67이었어요. 그러니까 69.67인데 이때 당시에 강원도가 2배수를 뽑았고요. 그래서 커트라인이 58점이었어요. 그러니까 11점 정도 차이가 난 거죠. 근데 2배수다 보니까 11점 차이 난 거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안 했던 점수였어요. 근데 제가 2차 점수로 몇 점을 받았냐면은 제가 좀 2차에서 뒤엎은 케이스인데 수업 시연이 강원도는 45점 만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도안 없습니다. 지도안 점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수업 시험만 봐요. 근데 수업 시연이 45점 만점에 44.85점을 받았어요. 오, 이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높은 점수를. 0.15점이 깎인 거죠. 그 다음에 면접 점수는 여기 적어놔가지고 면접 점수는 55점 만점에 54.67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0.2, 0.33, 0.33만 깎인 거죠. 그래서 총 합계가 2차 점수가 100점 만점에 99.52를 맞았어요. 그래서 0.48 점수만, 0.48만 깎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총 점수 합계가 169.19가 나왔어요. 그래서 169.19인데 이때 당시에 합격 커트라인이 158.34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역시 2차도 커트라인보다 11점 정도 높게 맞은 거잖아요. 근데 이거가 가능했던 까닭은 당연히 2차 점수가 엄청 좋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강원도 같은 경우에 제가 시험을 보고 나서 그 다음 해부터는 바로 수업 모형이 막 적용되는 바람에 제 수업, 그 앞서서 올려드렸던 제 수업이 맞다, 이걸로만 공부를 하셔라 라고 확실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저처럼 말을 그렇게 중언부언하고 어영부영 그냥 뭐 되는 대로 얘기를 했는데도 이 점수를 맞았거든요. 이때도 변별력이 있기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 90점 이상 맞지는 않았어요. 80점대부터 90점대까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70점 맞은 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게 어쨌든 변별력이 있는 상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조언을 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저도 몰랐었는데 제가 시나리오 틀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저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시나리오 틀을 찾았고요. 대사가 적힌 것도 찾았어요. 그 다음에 면접 대비해가지고 문제를 뽑아놨던 거, 스터디원들이랑 뽑아놨던 게 있어요. 근데 그 스터디원들이랑 했을 때 이제 아직 준비하시는 분들 건 빼고 합격하신 분들이 같이 문제를 뽑아서 만들었던 거 있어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급한 대로 여러분들 임고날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임고날 반드시 해야 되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거는 임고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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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야 될 거는요. 카페에 접속하지 마세요. 한마음 카페나 아니면은 교육학 카페나 아니면 자기 전공과 관련된 카페, 특히 익명 게시판에는 접속을 하지 마세요. 왜냐면 거기에 올라오는 복기들이 있어요. 그 복기들을 내가 보게 되거든요. 근데 복기는 자기 기억력에 의존 플러스 자기가 이미 좀 심신이 안정된 상태에서 쓰기 때문에 그때 실제로 썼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쓰고요. 보통 잘 쓰는 사람만 약간 자신감을 가지고 복기를 올려요. 그러니까 되게 자존감이 막 엄청 깎이고 되게 불안해져요. 그러니까 강사분들이 올리는 그 답안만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나머지 그냥 뭐 익명글 있잖아요. 뭐 이번에 쉬웠네, 어려웠네, 물체네, 칼체네, 뭐 이거네, 답이 이거네, 확실하네, 저쨌네 이런 글들 전혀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은 24시간, 48시간 뿐만이 아니라 그 합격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그냥 무조건 스트레스만 받아요. 그죠? 다 같은 수험생이기 때문에 뭐 지인 피셜이다 어쨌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접속하지 마시고 강사분들이 올리는 모범 답안만 신경을 쓰시고 그 다음에 여태까지 못했던 생활을 조금 누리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2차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임고날은 이렇게 보내시길 바래요. 벌써 15분인데요. 초점이 자꾸 안 맞는 거 이거 제가 자꾸 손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건데요. 죄송하고 이 다음에는 수업 시연이랑 이제 면접이 다급하잖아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이것부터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할게요. 알겠죠? 뭐 기타 다른 얘기는 어쨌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혹시 뭐 궁금한 점이나 2차에 관련해서 알고 싶은 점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댓글. 제가 메일을 알려드리자니 메일로 별로 안 보내실 것 같고 댓글 달아주시는 게 제일 직방입니다. 그래서 댓글을 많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럼 다음에 찾아뵐게요. 자, 안녕.